이들은 세계 최고의 히어로팀 가디언즈 웬만한 악당들은 이들 선에서 해결 가능했지만 가끔은 무지막지한 외계인들도 쳐들어왔고 이런 위기의 순간에 지구 최강의 영웅인 옴니맨이 나타나곤 했습니다 외계 출신인 그의 힘은 무지막지했는데, 지구에서 그들을 쫓아내는 것을 넘어, 아예 놈들의 모행성까지 쫓아가, 모든 것이 박살 날 때까지, 공격을 멈추지 않는 무자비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디언즈 멤버들은 긴급 알림을 받게 되었고 누구도 이 모임을 소집한 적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지구 최강의 옴니맨이 동료 영웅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이들이 날고기는 영웅들이라지만. 옴니맨의 힘을 당해낼 순 없었고 결국 no! no! 한명두명 no! no! 모두가 죽음을 맞이합니다. 도대체 그는 왜 지구의 영웅들을 모두 죽인 것일까요? 이 거대한 사건의 시작은 얼마 전. I'm not too late. I'm gonna shower. Come here first. 사실 옴니맨에겐 한국계 미국인 아내와 the 마크라는 아들도 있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해 보이는 이 가정은 지구에 온 옴니맨이 실제로 이룬 것으로, 그는 아들에게 고향 이야기를 해주곤 했습니다. 즉 그는 막강한 신체 능력으로 지구인들을 돕기 위해 왔다는 것인데 우연히 마크의 엄마를 만나 정착하게 된 것. 그런데 Salt on the wound, Dad. 이상하게도 마크에겐 아무런 능력도 없었습니다. e v e 그의 말은 진실이었습니다. It's time. 이날부터 엄니는 직접 그를 훈련시켰는데 이후 그가 스스로에게 붙인 히어로명은 인빈십을 즉 천하무적이었는데, 바로 이맘때쯤 가디언즈 멤버들이 전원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진 것. For one giant shit show to 그리고 인간들의 힘으로 지구를 지키려는 방위청에선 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는데, They the and the CCTV 기록은 하나도 없었고 자연스럽게 옴님에만 살아남은 것에 의심을 품게 됩니다. I know you're there. 그리고 이때 Wasn't 사건 현장에 나타난 것은 지옥 출신 형사 다크블러드. 그는 자신의 능력으로 이 현장의 과거를 볼수 있었고. Seven No suspects, no leads. 아주 높은 확률로 옴니맨을 범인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한편 lost titans, 옴니맨은 아무렇지 않게 가디언즈의 죽음을 애도했고, It is my to the new of the globe. 게다가 젊은 히어로들도 나타나 그들의 죽음은 세대 교체로 마무리되는 듯했는데. We'll be making a public announcement shortly. 하지만 다크 블러드의 조언을 받아들인 방위청에선 어떤 이유에서인지 옴니맨이 쓰러뜨리고 다니 괴물들을 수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My Didn't mean to scare. 옴니맨의 아내 데비를 찾아온 다크 블러드. Seven dead, one alive. Your 그는 데비에게 의심의 씨앗을 심어 주는데 사실 최근 데비도 남편에게 알수 없는 변화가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었고 자신이 직접 그 진상을 파악해 보려 합니다. Hi honey, if you have a sec, could you pick up a few things for dinner? Some tagliatelle from that restaurant in Rome, and maybe that wine from Provence. 옴니맨이 유럽을 돌고 올 동안 주어진 이십 분, 데비는 온 집안을 뒤지기 시작했고 집한 켠에서. <laughs> 피에 흥 흔한 옴니맨의 수트를 발견합니다. <laughs> 하지만 이것만으론 아직 알수 없었기에 수트의 제작자를 찾아가는데 Aquarius. Those are from d a r 수트 곳곳에 남은 흔적들은 War woman's armor. 죽은 가디언즈 멤버들의 흔적이었고 This is the oldest blood on the suit. Nolan struck first. 옴니맨이 그들과 싸운 것은 너무나도 분명해진 것. 데비는 대놓고 그를 추궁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No. 너무나도 태연하게 이야기하는 옴니맨. Debbie, 그는 어떠한 설명도 없이 we'll 사라집니다. Mark, it's mom. Come home, please. 그리고 이때. 데비, I'm s o r 사실 방위청에선 이미 옴니맨을 감시하고 있었고 그들을 따라간 데비는 오직 마크만이 no, never. You can't. 옴니맨에게 대적할 수 있는 존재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한편 옴니맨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 Mark? 오자마자 마크부터 Daddy. 찾는데 이때 oh, no, no. <laughs> 평범한 인간에 불과했던 그들은 상대조차 되지 못했고 옴니맨은 방위청이 자신을 감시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문제는 거대한 폭발로도 흠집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딘가로 향하는 그는 마크를 찾아내려는 것이었고 방위청에선 전력을 다해 그를 막을 생각이었습니다 동네 한켠을 쑥대밭으로 만들 정도의 위력이었지만 h e world's most e x p e n s 이후에도. 방위청은 할수 있는 방법을 총동원하는데 <목소리> 괴물처럼 보이는 이들은 사망한 군사들을 불법 e r 으로 되살린 것이 g 고 무지막지하게 업그레이드된 그들은 옴니맨을 i 지에 몰아넣기 시작했지만 결국 떡이 되고 맙니다 하지만 방위청에겐 마지막 한 방이 있었는데 과거에 쓰러뜨렸던 괴물로 must be desperate. I beat this thing already. We removed its pain center and juiced it up with every drug enhancement and upgrade we had. 인간을 없애고 강화 약물까지 주입해 넣은 결과. 이번엔 진짜 내 궁지에 몰아넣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몸리맨의 전투 규모가 너무 거대한 나머지 아무것도 모르는 마크의 눈에 띄었다는 게. 오케이. 마크. 옴니맨의 진실을 모르는 그는 아버지와 힘을 합쳐 <목소리> 괴물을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때 <목소리> 분명 사망했던 가디언즈의 영웅 이모탈이 나타났고 <목소리> 격렬한 싸움은 전세계에 생중계되기 시작합니다. 한때 동료인 그들의 싸움은 전세계와 젊은 영웅들도 믿지 못할 광경이었고 마크가 가까스로 괴물에게 벗어났을 무렵 그도 이 광경을 목격합니다. 마크. 이젠 영웅인 아버지가 미쳤다고밖에 생각할 수 없는 상황. 엄니맨의 진실은 사실 그의 고향 빌트럼은 사회에서 약자는 제거해 버리는 무자비한 종족이었고 그렇게 인구는 절반으로 줄었지만 이 막강한 군사력으로 은하 전체를 통솔하는 세력으로 거듭났는데 하지만 보다 효율적인 세력 확장을 위해 그렇게 지구에 온 것이 옴니맨이었습니다. And now we need to get Earth ready to join the Viltrum Empire 이제 그는 순수혈통에 가까운 마크와 함께 지구를 벨트럼 제국의 일부로 만들려는 것. 마크는 끝까지 그의 감성을 건드려 보려 하지만 like 한나 동물에 불과했습니다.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exactly 마크는 싸우려 했는데 하지만 힘의 차이는 압도적이었습니다. 이 타이밍에 방위청에선 추가 병력을 투입했고, 여전히 옴니맨을 성가시게 할 뿐이었는데, 이때, 추락하는 조종사를 향한 마크 는 구하는 데 성공했지만 옴니맨은 so no. 인간을 날파리 가로줄 탔습니다 Did seeing that man lose his life disturb you? Well, let's see how you handle this! How could you do this? And what were they doing with those fragile little lives anyway? Is mom's life worthless? 옴님맨의 차가운 발언은 In the grand scheme of things. Yes. <laughs> 생중계되고 있었습니다 How could you say that about <laughs> 하지만 아무리 주먹을 날려도 <laughs> 상처조차 남지 않는 게다가 그는 Maybe this time you'll learn. 인간의 나약함을 제대로 보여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겪고도 여전히 옴니맨의 눈엔 차지 않았던 마크 그는 마크가 피덕이 될 때까지 주먹을 날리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그는 끝까지 지구를 지키려 한다는 것. 그런데 옴니메는 분명 이 상황을 안타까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마크의 한마디는. I s t i 떠나게 만든다. 이 사건 후 마크는 방위청의 치료로 순식간에 낫게 되는데. 이고, Not... 그가 친구들과 밥을 먹던 중 세실 국장에 급한 전화가 걸려옵니다. 바로 신원 미상의 존재가 지구로 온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마크가 예전에 임무 수행 중 우연히 친구를 먹은 외계인으로 뒤늦게 지구에 빌트럼 종족이 거주 중이라는 소식을 전하러 온 것인데. That. 하지만 그 존재가 마크의 아버지이자 지구 정복 임무도 중 사라졌다는 이야기를 듣자. No one's even heard of their post. 옴니맨이 아주 이례적인 행동을 한 것이 드러났고, 문제는 결국 또 다른 빌트럼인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 결국 또 다른 빌트럼인들이 나타날 것이라는 것. 그리고 이 사건으로부터 얼마 후 인빈시블과 또 다살한 이모탈이 싸우고 있었는데 둘의 격렬한 싸움이 계속되던 끝에 마크에게 닥친 위기는 옴니맨이 나타나 구해줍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언리맨에게 죽임 당하는 이모탈. 어째서인지 손을 잡게 된 부자 그리고 폐허가 된 도심에선 마크의 공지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는데 지구를 지키려던 모습은 없고 빌트럼의 수하가 된 것. 한편. 빌트럼에 저항하는 생존자들은 옛 지하철에 숨어 있는 상황. 엥스트롬, were you followed? 엥스트롬이라는 남자는 회심의 무기가 될 에너지원을 획득했는데. If this doesn't make Omni-Man have a bad day, nothing will. 이때 <laughs> 발각되고 만거 t o y we were close. 과거의 동료들이었지만 모두가 죽일 듯이 달려들었고. 3명씩 죽어가는 가운데 옴니맨을 쓰러뜨릴 회심의 에너지원을 발사합니다. 하지만 마크는 한때 소중한 동료였던 이브를 붙잡고 이제 저항군들에게 남은 운명은 죽음뿐. 유일하게 엥스트로마는 겁먹지 않고 반항하는데. You... 그리고 이때 포털 너머로 사라집니다. 아, 하지만 남은 저항군들의 운명은 <laughs> 도대체 마크는 왜 옴니맨과 손을 잡은 것일까요? 그리고, 다시 평화로운 지구에선 마크가 세상 사람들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의 진실은 사실 앞에서 본 것은 멀티버스 너머의 또 다른 지구로 한 뜻으로 움직이는 마크와 옴니맨도 그쪽 세계의 존재들이었고, 지금 이 모습이 우리가 시즌1에서 본 마크인 것. 시즌 1의 사건으로부터 한 달이 지난 지구에선 많은 것들이 정상화되어 가고 있었는데 이때 한 가지 사건이 벌어집니다. 감옥에 갇혀있던 몰러 형제라는 빌런들의 방에 초록색 포털이 열렸고 이를 통해 탈옥하는데. 그곳에는 다른 멀티 버스에서 사라졌던 남자 앵스트롬이 있었습니다. 그는 똑똑하기로 유명한 몰러 형제에게 도움을 요청하려던 것이었는데, 어차피 선택권은 없었습니다. 그럼 이 형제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이냐? 우선, 앵스트롬은 멀티 버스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었고, 그가 본 대다수의 멀티 버스에선 옴니맨 부자가 지구를 점령한 상황, 이런 비극들을 경험한 앵스트롬은 이 비밀 연구소에 차원 너머의 자신들을 한자리에 모았고, 저마다 능력자들인 자신들의 지식을 전부 자신의 머리에 넣어서 온 멀티버스의 질병과 전쟁 같은 문제를 끝내려는 대의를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방위청에선 몰러 형제의 소재도 파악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마크가 본격적인 활동을 결심한 것. Energy 그리고 이 타이밍에 몰러 형제는 지식 융합 장치를 완성시켰고 여기에 차원 너머의 전력 공급도 더해져 천 명의 엥스트롬의 정신이 한 명에게 공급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마크가 때마침 도착한 것이 었고 like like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이해조차 못했지만 It's 명령대로 일을 멈추려 합니다. 앵스트롬의 설명에도 <laughs> 마크는 멈출 생각이 없었고 결국 차원 너머의 몰러 형제들을 불러 모아 마크를 공격하는데 <laughs> 하지만 몰러 집단은 선을 넘기 시작했고 don't kill 지구를 위해 싸우는 버전의 마크의 죽음을 지켜볼 수 없었던 엥스트롬은 no. 장 치를 <laughs> 벗어 던집니다. 명령 대로, 이 들을 막을 수는 있었지만 <laughs> 또다시 많은, 이 들의 죽음을 경험한 마크. <laughs> 그리고 그날 밤, 한 명의 몰러가 생존해 있었고 음, 또 다른 하나의 생존자는 네. 바로 천 명의 지식을 습득하다가 중단했던 앵스트럼으로 그의 뇌는 엄청나게 거대해진 상황. What did You did that to yourself. And this to me. 게다가 저마다의 세계에서 마크에게 피해를 받은 앵스트롬들의 기억이 뒤엉켜, People I loved. Millions died because of him. 데이는 사라지고 복수만이 남습니다. I need... I won't rest until I've killed! 오늘 소개해 드린 인빈시블은 2021년 시즌 1을 공개하고 JK 시몬스와 스티븐 연의 굉장한 성우 연기와 꿀잼 이야기로 단번에 아마존 프라임 작품들 중 압도적인 호평을 이끌어낸 애니메이션입니다. 영상 속 줄거리는 주인공 마크 가족들을 중점적으로 요약한 시즌 1과 올해 드디어 2년 만에 돌아온 시즌 2의 1화의 줄거리인데 국내에선 공식적으로 11월 10일부터 아마존 프라임에서 한글 자막과 함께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시즌2는 공개 전부터 평론가 시사를 통해 신선도 100%를 받았을 만큼 이번에도 무조건 꿀잼 각임을 예상해볼 수 있는데 매주 금요일마다 새로운 에피소드가 공개되니 대놓고 잔인한 작품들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으며 또 제가 자주 시청을 추천드리는 아마존 프라임의 더보이즈 업로드와 함께 꿀잼 삼대장이 들어가니 기대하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댓글 그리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뷰맨이었습니다.